UFC 삼백십팔에서 더스틴 포이리에는 자신의 고향인 루이지애나주 뉴올리언스에서 은퇴 경기를 치르며 마지막으로 옥타곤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맞은편에는 BMF 챔피언 맥스 할로웨이가 서게 되죠. 할로웨이는 최근의 자신감과 엄청난 기세를 바탕으로 두 선수 간의 세 번째 맞대결에 임합니다. 일각에서는 포이리에가 이미 할로웨이를 두 번이나 이겼는데 왜 또 이 경기를 해야 하는가? 라는 의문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과거의 전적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 경기의 맥락은 매우 중요하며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번 대결은 많은 분이 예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롭고 치열한 승부가 될 것입니다. 사실 이번 경기에서 맥스 할로웨이에게 유리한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맥스 할로웨이는 UFC 삼백에서 저스틴 게이치에게 극적인 케이오승을 거두며 현재 BMF 타이틀을 보유한 채 이번 경기에 임합니다. 이 승리는 정말 인상적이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케이오 장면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편 더스틴 포이리에는 이천이십사 년 유월 마지막 경기에서 이슬람 마카체프에게 서브미션 패를 당했습니다. 이로 인해 UFC 삼백십팔이 시작될 때쯤이면 포이리에는 사백십사 일 동안 경기에 나서지 않은 상태가 되며 이는 그의 선수 경력 중 가장 긴 공백기로 기록될 것입니다. 이 부분이 특히 중요합니다. 삼십육 세의 나이에 일 년 넘게 경기에 나서지 못한 데다 고향 관중 앞에서 은퇴 경기를 치러야 한다는 부담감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상대가 활발하고 기량이 날카로우며 이제 라이트급에 완전히 전념하고 있는 맥스 할로웨이라면 그 부담은 더욱 커질 것입니다. 이제 두 선수의 첫 두 경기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두 선수는 UFC 백사십삼에서 처음 만났습니다. 당시 이십 세에 불과했던 할로웨이는 사 승 무패의 전적으로 UFC 데뷔전을 치렀습니다. 반면 포이리에는 십일 승 일 패의 전적을 가지고 있었고 일 라운드에서 할로웨이를 서브미션으로 제압했습니다. 하지만 이 경기는 사실상 미스매치에 가까웠습니다. 포이리에는 마이너스 오백사십오라는 압도적인 top dog로 평가받았고 할로웨이는 당시 그 수준의 경기를 치르기에는 아직 너무 이른 시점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경기의 의미가 완전히 퇴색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두 선수의 두 번째 대결은 더욱 큰 의미를 지닙니다. 이천십구 년 UFC 이백삼십육에서 두 선수는 라이트급 잠정 타이틀을 걸고 맞붙었습니다. 당시 할로웨이는 페더급 챔피언으로 불과 사 개월 전 브라이언 오르테가에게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직후였습니다. 그는 급작스러운 통보를 받고 체급을 올려 온전히 라이트급 체격인 포이리에와 맞서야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포이리에가 만장일치 판정승을 거두었습니다. 포이리에가 일, 이, 사, 오 라운드를 모두 가져갔다고 보았습니다. 할로웨이는 유일하게 삼 라운드에서만 우위를 점했습니다. 포이리에의 파워와 타이밍은 정말 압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할로웨이는 아직 라이트급에 온전히 적응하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제대로 bulk up할 시간도 부족했고 이미 라이트급에서 확고히 자리 잡은 선수를 상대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보면 할로웨이는 백오십오 파운드 라이트급에 완벽하게 어울리는 선수로 보입니다. 그는 이 체급에서 여러 차례 경기를 치르며 자연스럽게 몸을 불렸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충만해 보입니다. 저스틴 게이치에게 거둔 케이오승은 단순한 승리를 넘어 라이트급에서의 그의 입지를 확실히 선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라이트급에서 단순히 새로운 도전을 모색하는 선수가 아니라 이 체급에 영원히 정착하려는 확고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두 선수의 객관적인 통계를 통해 좀 더 명확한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맥스 할로웨이는 분당 칠 점 일육 회의 유효 타격을 적중시키는데 이는 UFC 역사상 가장 높은 기록 중 하나입니다. 반면 포이리에는 분당 오 점 삼영 회의 유효 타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할로웨이는 공격 횟수에서 확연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정확도 측면에서는 포이리에가 오십 퍼센트로 할로웨이의 사십칠 퍼센트보다 약간 더 높지만 두 선수의 차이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하지만 타격 방어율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나타납니다. 할로웨이는 오십구 퍼센트의 방어율을 기록하는 반면 포이리에는 오십이 퍼센트의 방어율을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할로웨이는 더 적은 타격을 허용하면서도 더 많은 유효 타격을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grappling 측면에서는 포이리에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포이리에는 경기당 평균 일 점 이사 회의 takedown을 시도하는 반면 할로웨이는 평균 영 점 이오 회에 불과합니다. 또한 submission 시도 횟수에서도 포이리에는 경기당 일 점 삼 회를 기록하며 할로웨이의 영 점 삼 회보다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할로웨이는 팔십삼 퍼센트라는 높은 takedown 방어율을 자랑하며 submission으로 피니시시키기 매우 어려운 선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그를 submission으로 제압한 선수는 포이리에가 유일하며 이마저도 할로웨이가 겨우 이십 세였을 때의 일입니다. 물론 포이리에는 모든 면에서 위협적인 선수입니다. 하지만 할로웨이는 쉽게 피니시되지 않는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그가 케이오 당한 적은 단 한 번뿐인데 심지어 그 상대는 포이리에보다 훨씬 강력한 케이오 파워를 가진 일리아토푸리아였습니다. 게다가 라이트급에서는 케이오패를 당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따라서 포이리에가 평소처럼 파워샷으로 상대를 공략하며 승리를 노리겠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이러한 전략이 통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 할로웨이는 오 라운드 접전에서 진가를 발휘합니다. 그는 뛰어난 타격 능력과 활발한 움직임, 그리고 빠른 페이스로 상대를 지치게 만듭니다. 비록 피니셔로 유명한 선수는 아니지만 그의 내구성과 심폐기능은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습니다. 실제로 그의 최근 승리 대부분은 판정승이었으며 저는 이번 경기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갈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제 포이리에에게 드리워진 압박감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포이리에에게 이번 경기는 그의 모든 것을 건 마지막 무대이자 은퇴 경기입니다. 그것도 고향에서 일 년 넘는 공백기 끝에 게다가 과거에 자신이 이겼던 상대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성장한 할로웨이를 상대로 치러야 합니다. 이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엄청난 부담일 것입니다. 물론 포이리에는 중요한 순간에도 강한 정신력과 회복력을 보여주었지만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경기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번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케이지에 들어서는 정신적인 부담감은 결코 무시할 수 없을 것입니다. 반면 할로웨이는 이번 경기에서 잃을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는 은퇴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 아니며 현 비엠에프 챔피언으로서 여전히 자신의 유산을 더욱 빛내고자 하는 열망이 강합니다. 무엇보다 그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여유롭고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는 맥스 할로웨이가 판정승을 거둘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할로웨이는 경기 초반 포이리에의 강력한 파워샷을 잘 견뎌내고 장기적으로는 포이리에보다 앞서 나가며 결국 스코어 카드에서도 우위를 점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입니다. 포이리에는 분명 강력한 강자입니다. 하지만 젊음, 끊임없는 활동량, 높은 타격 볼륨, 그리고 견고한 수비의 조합은 할로웨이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포이리에의 오랜 공백기와 은퇴라는 심리적 압박감이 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도 있다고 판단합니다. 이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UFC 삼백십팔에서 누가 승리할 것이라고 예상하시나요? 할로웨이 선수가 이번 삼 부작의 승자가 되어 진정한 라이트급의 위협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할 때가 온 것일까요? 아니면 포이리에가 고향 팬들 앞에서 마지막 승리를 거두고 영광스러운 은퇴를 하게 될까요?